저 사람 왜 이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직장에서도 연애에서도 친구 사이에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이해되지 않는 사람을 만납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사람의 관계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사람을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하버드 Social Dynamics Lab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관계 갈등의 70%는 정보 비대칭에서 온다고 합니다. 즉, 상대의 전체 맥락을 보지 못해서 생기는 해석의 차이가 있다는 말입니다. 팀장이 나에게만 차가워요. 이럴 때 나를 싫어하나? 친구가 연락이 좀 뜸해요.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갈등의 진짜 상황은 사실 전혀 다른 곳에서 다른 문제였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고 있는 상대방은 그들 상황 전체의 10%도 안 되는 잘린 장면이니까요. 우리는 보통 상대방이 이해되지 않으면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은 원래 저래. 저 사람 그냥 어려운 사람이야. 하지만 이건 내 해석력이 부족한 순간에 나오는 방어적인 결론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새로운 직장 상사가 유난히 엄격했고 그래서 매일 새로운 상사를 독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상사의 상황을 듣게 됩니다.
저 상무님 몇 년 전에 큰 프로젝트를 무너뜨린 적이 있어요. 그때 팀원들이 너무 힘들었다고, 그래서 지금은 작은 실수도 크게 보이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상사가 처음으로 사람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관계는 그 이후에 풀렸는데요. 분명 상사가 바뀐 게 아닙니다. 내가 그 사람의 몰랐던 배경을 알게 되고 상대를 보는 나의 해석이 달라졌기 때문인 거죠. 우리는 이렇게 현재 보이는 행동을 그 사람의 본질로 단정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짜증을 내면 성격이 더럽다고 하거나 실수를 하면 무능하다고 느끼곤 하죠. 하지만 행동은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는 것일 뿐 본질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행동에는 그날의 컨디션, 감정, 기억, 스트레스, 과거 경험이 겹겹이 얹어 있습니다. 즉, 행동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책 한 페이지를 읽고 내용을 다 안다고 말하는 것과 같다는 거죠. 해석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모든 것을 내 탓, 내 중심으로 해석합니다. 진짜 문제는 상대의 행동이 아니라 내 시야가 너무 좁아져 있다는 거죠. 이때 활용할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혹시입니다. 관계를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단정보다 유연한 추측이 필요한데요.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혹시라는 겁니다. 혹시 저 사람 오늘 힘든 일 있었나? 이렇게 혹시라는 단어는 해석의 문을 활짝 열어줄 겁니다.
두 번째는요, 전체 맥락을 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보는 건 늘 상대방의 한 조각만 보게 되는데요. 그 조각을 보고 나와의 관계를 판단한다면 오해는 거의 필연적이겠죠. 팀장이 회의에서 나에게 차갑게 말합니다. 나는 당연히 상처를 받을 수 있죠. 하지만 맥락을 보면 오전에 부장한테 깨진 스트레스와 팀 목표에 대한 압박과 함께 개인적인 가족의 문제와 본인의 건강 문제까지 이런 것들이 켜켜이 쌓인 상태에서 내가 마지막 자극이 되었을 뿐인 거죠. 맥락을 보면 서운함이 이해로 바뀌고 이해가 생기면 관계는 부드러워지지 않을까요? 상대방과 문제가 있을 때 자꾸 껄끄럽게 느껴진다면 상대가 문제인 것이 아니라 내가 보고 있는 시야가 너무 좁은 것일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넓게 보고 조금만 더 맥락을 이해하고 조금만 덜 내 중심으로 생각한다면 해석되지 않는 관계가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할 겁니다. 해석을 바꾸면 관계가 바뀌게 됩니다. 관계를 바꾸고 싶지 않나요? 그렇다면 당신의 해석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